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27장 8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한 습관이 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생각하니라. 아멘. 어제 보신 말씀 보시면 다윗이 부득이해서 국경을 넘어서 이웃 나라 블레셋 왕에게 정치적인 망명을 하고 왕이 있는 왕도가 아닌 시골 조그만 성읍 시글락이라는 곳에서 1년 4개월간 머물게 됩니다. 일종의 다윗이 1년 4개월간 정치적인 망명을 하고 은둔 생활을 하는 그런 또 외로운 시간, 또 고난의 시간을 갖게 되죠. 이때 다윗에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는 다윗을 따르는 식솔이 600명 가량이 됩니다. 지도자의 많은 역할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먹여 살리는 겁니다. 우리 가장도 그렇고 사장도 그렇고 대통령도 그렇고 자기 백성을, 자기 가족을 어떻게 안전하게 먹여 살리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의무이고 임무이기도 하죠. 지금 다윗에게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잘 먹여 살리지 못하면은 이제 가족이든 회사든 나라든 이제 불평 불만이 나오게 됩니다. 옛날 여러분 영화 보셨나요? Welcome to 동막골이라는 영화가 오래전에 있었는데 뭐 재미난 영화고, 또 이제 뭐 강원도 사투리를 많이 쓰면서 그 주인공들이 이런저런 스토리가 있는 영화입니다. 그때 6.25 때 강원도 아주 깊은 산골에 우리 국군도 들어가고 인민군도 들어오고, 근데 좀 어떻게 아주 애매한 상황이 연출이 돼서 서로 죽일 수도 없이 엉거주춤하게 한 강원도 깊은 촌락에 동거 생활하는 그러한 이제 장면을 연출을 한 거죠. 서로 으르렁거리지만 또 서로 죽일 수도 없어요. 너무 깊은 산골이라 그렇게 지내는 가운데 그 마을에 이제 촌장이 있는데 동네 사람들이 그 할아버지 촌장의 말을 뭐 절대적으로 순종을 하고 따라요. 이것을 쭉 지켜보던 인민군 그 이제 장교 정재영이 이제 뭐 역할을 했는데, 그 장교가 어느 날 하도 궁금해서 이게 무력으로 해서 따르는 게 아니라 뭐 한마디 두마디 말하면 이론이 없이 다 따르고 동의를 하거든요. 너무 신기해서 어느 날 그 촌장에게 인민군 장교가 묻죠. 촌장님, 큰 소리 한번 안 치고 이 부락민들을 휘어잡는 그 위대한 영도력의 비밀이 뭡니까? 하고 이제 물어요. 지도력, 영도력의 비밀이 뭡니까? 그때 여러분 대사 좀 기억나시나요? 보신 분들? 그 촌장이 하는 말이 뭡니까? 웃으면서 뭘 좀 많이 먹이면 돼. 그런 말을 해요. 많이 먹여주고 배부르니까 이 부락 주민들이 촌장에 대해서 뭐 그냥 뭐 어떻게 다른 반대할 마음이 없는 거죠. 먹여주는 게 최고의 리더십이다. 이제 그런 것을 아주 뭐 영화지만 강력하게 좀 얘기해 주는 거죠. 여러분, 요즘도 마찬가지죠. 뭐 세상에서도 뭐 회사나 어디나 나라나 잘 백성들 잘 먹고 살게 해주면은 불평불만이 없어요. 근데 이게 참 뭐 나라님이 가난구제는 저 나라님도 못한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이게 또 쉽지 않은 문제이죠. 지금 다윗의 문제는 자기를 따르는 600여 명의 식솔들을 어떻게 먹여 살리느냐, 이게 아주 상당히 중요한 일이 됩니다. 뭐 이때 뭐 농사 짓던 시대도 아니고 또 계속 뭐 망명생활을 하는 때였고, 이러니까 유일한 길은 전쟁을 해서 노략물을 탈취하는 방법밖에는 이 당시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시면 8절 말씀 읽어보실까요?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그 주변에 있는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 이런 사람들의 마을을, 혹은 또 이렇게 이집트까지 왔다 갔다 하는 어떤 그런 상인들을 침략을 해서 그들의 물건을 노략하는 일이 있습니다. 근데 말씀을 보시면 그 물건만 빼앗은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모두 다 죽였다. 흔적을 남기지 않았다. 다만 소, 양, 나귀, 낙타, 옷 이런 물건만 탈취를 했다라고 이제 성경의 말씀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아기스 왕에게 이제 보고할 때는 내가 이스라엘 남쪽 이런 지방, 사막 지방, 네겝 지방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서 내가 이러이런 물건을 노략했습니다. 그리고 뭐 일부분 왕에게 주고 또 자기가 또 가지고 600여 명을 먹여 살리고 이런 일을 1년 4개월간 하게 됩니다. 이런 말을 듣고 이 아기스 왕이 속으로 생각하기를 이제 그렇게 생각하죠. 우리 11절, 12절 말씀 읽습니다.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생각하니라. 이제 이 아기스 왕에게는 거짓 보고를 한 거죠. 내가 이 죽인 사람들은 이쪽 아말렉 족속이 아니고 이스라엘 네겝 족속, 네겝 사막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어느 동네 어느 동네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아기스 왕이 속으로 생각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자기 동족을 죽였으니 미움을 받게 되었구나. 이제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다윗을 믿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서 우리 이제 한 가지 이제 궁금증이 일어나요. 지금 다윗이 실제 죽인 것은 아말렉 족속과 또 기르스 사람 이런 이방 민족입니다. 그런데 보고할 때는 이스라엘 네겝 지방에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죽였습니다. 그 물건을 뺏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일부 왕에게 주고 또 그것 가지고 자기 600여 명을 먹여 살려요. 여러분, 이것이 거짓말입니까? 지혜로운 처신입니까? 이게 조금 혼란스럽죠? 이게 분명히 거짓말이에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지혜로운 처신이죠. 이걸 지혜롭다고 말해야 되나? 거짓말쟁이라고 말해야 되나? 이런 문제가 좀 일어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늘 똑바르게 그냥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고 정 가운데를 계속 걸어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기가 인생이 사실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너무 고다도 부러지고 또 기준 없이 그때그때 시류에 따라 살아도 안 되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겪는 많은 고민 중에 하나입니다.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하나는 분명한 일관성이 있는 게 분명한 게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어떤 경우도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사울왕을 죽이지 않습니다. 손대지 않습니다. 그런 기회가 여러 번 있었어요. 근데 어떤 경우도 그거는 확실해요. 하나님의 사울 왕에 대한 충성이라기보다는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충성으로 자기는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를 모해하고 또 죽이려고 달려드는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 결코 손을 대지는 않습니다. 이게 다윗의 일관성이에요. 반면에 융통성이랄지 이런 것을 보면 오늘 같은 경우에 본문에 있는 것처럼 자기 생존을 위해 자기 따르는 600여 명의 식수를 또 보호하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아말렉족을 치고 죽이고 또 이제 네겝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쳤습니다라고 거짓말로 둘러대는 그런 일종의 융통성 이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잘한 것이냐 못한 것이냐 그것은 뭐 우리가 쉽게 판단하기 힘든데 탈무드를 보면은 그러한 말씀이 있죠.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부득이하게 거짓말을 해야 될 허용되는 두 가지 경우를 이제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결혼식에 갔는데 신랑이 신부가 너무 안 이뻐요. 자기 볼 때. 그때 그 친구한테 뭐라고 그래야 돼요? 야, 뭐 신랑 와, 못생겼네. 신부 못생겼네. 그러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그때는 어떻게 해요? 자기 기준에 마음에 안 들어도 야, 이 세상에 최고 예쁘다. 최고 멋있다. 이거 거짓말하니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또 하나 뭐예요? 물건을 샀을 때 좀 자기보다 더 비싸게 샀어요. 조금 바가지 쓴 것 같아요. 그때 어떻게 해요? 아, 그거 바가지 썼네 라고 말하면 안 돼요. 어때요? 아, 그거 참 잘 샀습니다. 참 좋은 가격에 샀습니다 라고 말해야 된다. 이게 탈무드에 나오는 지혜이죠. 이것을 탈무드는 거짓말이라고 안 그래요? 뭐라고 그래요? 그것은 지혜다라고 탈무드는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제 훈련을 시키시고 둘씩 둘씩 짝지어서 전도를 여러 번 이렇게 전도 훈련을 하죠. 근데 전도를 보내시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참 이게 쉽지 않은 말씀이에요. 그죠? 우리가 많이 쓰는 말씀인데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가서 전도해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원칙은 분명합니다. 복음을 전해야 돼요. 예수님이 구원이다. 하나님 살아계시다. 천국 지옥 있다. 예수님 믿으면 구원 얻는다. 이거를 분명히 이거는 뭐 어떤 경우도 이건 전해야 돼요. 이건 복음의 메시지고 이건 분명한 사실이죠. 그런데 이것을 전할 때는 어떻게 해요? 지혜롭게 해라. 뱀같이 지혜롭게 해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요즘도 우리가 전도를 참 열심히 하는 분들을 이제 가끔 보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하철 탔을 때 이게 빨간 이렇게 뭐 글씨로 이렇게 뭐 이렇게 어깨띠를 하고 혹은 또 손에 이렇게 뭐 써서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거를 쓰고 어깨띠 두르고 그리고 또 뭐 소리를 내서 이렇게 쭉 이간적한 지하철 다니면서 예수 천당 불신지옥 예수님 믿으세요 뭐 이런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그죠? 뭐 서울역 가도 있고 그런 분들이 좀 지금도 있으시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건 훌륭한 거예요. 엄청 대단한 겁니다. 그죠? 그 수많은 사람 앞에 그건 뭐 분명한, 이건 뭐 성경의 그건 진리 말씀이거든요. 예수님 믿으면 천당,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분명한 거예요. 아주 뭐 담대한 거 훌륭한 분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이 그런 것 보고 오히려 반감을 갖고 또 뭐 고개를 돌리고 오히려 아이고 왜 저래? 라고 이렇게 하는 또 그런 일들이 있으니까 이제 문제는 방법론을 어떻게 할 거냐, 요 문제가 문제가 되는 거지. 그런 분들이 뭐 차 안에서나 지하철에서나 사거리에서 이렇게 해서 열심히 그거 하는 거는 우리가 그거는 존경해야 되고 우리가 칭찬받아야 되고 아마 하나님 그거 분명히 상 주실 겁니다. 상 주십니다. 그죠? 이렇게 뭐 분명하게 하는 거니까요. 근데 단지 문제는 그렇게 했을 때 효과가 어떠냐, 정말 그게 전달이 되느냐라는 그 방법론의 문제가 문제이어서 우리가 좀 요즘 뭐 스마트폰이나 유튜브나 또 뭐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그런 것이 좀 알아듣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이죠. 그리고 또 인생을 살다 보면은 우리가 우리 내면에 분명한 것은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구원이시다.
천국이 있다, 지옥이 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건 뭐 분명한 지금 진리의 말씀이죠. 이런 것들을 내가 믿고 또 그런 것들을 사람들에게 표현할 때, 그때 말할 때 그 표현 방법과 이런 것들은 뱀처럼 지혜롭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런 것으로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 또 살아가면서 이러한 일 저러한 일 만나고 이러한 사람 저러한 사람 만나고 또 이 말 저 말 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가 비둘기같이 순결하게 뱀처럼 지혜롭게 라는 말씀의 의미를 또 깊이 새기시면서 우리가 또 이 세상을 믿음으로 지혜로 살아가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